이건 나 못 이기지. 내가 무조건 1등이지 이건. 안녕하세요, 민중입니다. 멋의 대제전이 시작됐습니다. 일주일 정도 진행이 되는데요. 이 멋의 대제전을 1년 내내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또 깜빡하고 넘어가실까봐 이렇게 영상 업로드를 해드립니다. 멋의 대제전은 일주일 동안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대도시의 형상 변환사를 찾아가면 멋의 대제전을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톰윈드의 형상 변환사를 찾아가면 이렇게 멋의 대제전에 참여 신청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현재 판매하고 있는 아이템들도 구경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새로 나오는 아이템들은 뭐 이런 두건도 있고요. 어깨도 있고 가면, 나머지는 대부분 이런 치마류들입니다. 치마들 색깔 다른 거, 다리 싸개 뭐 이런 것들인데, 이런 부류의 의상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으시겠어요. 근데 <laughs> 저는 제 취향은 아닙니다. 자, 근데 멋의 대제전을 해야 되는 게 저는 예전에 다 구했습니다만 이런 셔츠류들, 속옷류 색깔별로 다 있고요. 휘장도 있고, 저한테 한 번씩 이렇게 질문이 들어오는데 그 신발 어디서 구하셨냐? 네, 여기 멋의 대제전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신발류들, 조금 뭉툭하고 큰 신발들이죠. 이런 것들 모두 멋의 대제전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무기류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단검도 있고요. 지팡이도 있고 모자류도 많습니다. 이런 비니류도 많이 색깔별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멋의 대제전을 신청을 해서 한번 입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장을 하면 이렇게 테마가 주어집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형상 변환과 미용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캐릭을 꾸미시면 되는 거예요. 자, 어떤 전문가 티를 내볼까요? 전문가 티라 글쎄요, 마땅히 생각나는 게 없는데 한번 그냥 귀여움으로 승부를 해볼까요? 녹색 양초 모자를 씌우고 그러면은 녹색으로다가 한번 색깔을 맞춰 보겠습니다. 지금 삽을 들었는데 뭔가 조금 약한 것 같아요. 뭔가 조금 더 임팩트 있는 게 있으면 좋겠는데. 아, 그래서 생각이 났습니다. 저한테는 대걸레가 있었죠. 자, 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이렇게 다른 유저들을 왔다 갔다 하면서 한번 보시고 투표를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근데 무슨 전문가를 나타내고 싶은 걸까요? 잘 모르겠어요. 그죠? 제 차례가 됐습니다. 노움의 귀여움을 한번 마음껏 뽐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워요. 이렇게 단상에 올라가면 여러 가지 감정 표현으로 유저들에게 자신을 어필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결과를 한번 기다려 봐야죠. 총 3명을 뽑는데 과연 제가 몇 등을 할지. 일단 3등하고 2등은 아닙니다. 그러면 1등 아니면 꼴찌인데 과연, 자, 이렇게 제가 노움의 귀여움으로 1등을 한번 차지하게 됐습니다. 자, 한 번만 하기에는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한 번 더 참여를 했습니다. 이번 테마는 지하세계의 의상. 근데 마땅히 할 건 없더라고요. 아, 근데 이 사람 보고는 내가 직감을 했습니다. 와, 이게 1등이다. 그냥 지하세계의 의상 그뿐 아니라 그냥 뭐 지하세계의 스트리퍼. 어우, 너무 섹시해.
아니나 다를까 이 사람이 1등을 하더라고요. 지고 갈 순 없죠. 한 번 더 도전했습니다. 이번 테마는 저 사람 수상한데 최대한 수상하게 꾸미고 경연을 진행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 보는 순간 그냥 전의를 상실했습니다. <laughs> 그냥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이상해. 네, 누가 봐도 변태인 저 사람이 우승하더라고요. 네, 결과에 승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인정합니다.
더 이상 귀여움으로는 승부가 나지 않는다. 과감하게 남성적인 섹시미를 자랑하자. 이번 테마는 날 웃겨봐 섹시하게 웃겨주겠어. 승리의 아이템 양초머리와 대걸레다. 우람한 팔근육과 살짝 보이는 각선미는 섹시 포인트. 내일이 없는 사람처럼 불태워. 이게 뭐라고 이러고 있냐? 강적이다. 얘도 제정신은 아니야. 마지막 무대야. 널 보여줘. 달려.